우리가 살아가면서 이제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그 부정적인 마음이 있잖아요. 예, 부정적인 마음, 또 부정적인 행동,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행동을 하죠. 사람들은 스스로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스스로 부정적인 행동을 합니다. 예, 그래서 스스로 괴로운 일을 맞이하기도 하죠. 그리고 또 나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행동을 하는데, 외부적인 현상으로 인해서 불행하고 괴로운 삶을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이 가장 어찌 보면 풀어야 할 문제죠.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그래서 그것의 원인을 인과응보적으로 좀 이렇게 표를 만들어 봤어요. 예, 여러분들 보이네. 예, 잘 보이네. 그래서 첫 번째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가장 근본적인 것이 무언가, 그거를 이제 인과응보적으로 항상 생각을 해봤죠. 그랬더니 인과연기와 인과응보에서 봤을 때, 그 개념으로 봤을 때, 첫 번째 그 악업이 있는데 그게 바로 살아있는 생명을, 살아있는 중생을 죽이거나 괴롭히는 직접적인 행위나 간접적인 행위, 그게 첫 번째 이제 악업에 해당이 되더라. 네, 어서 오세요. 동해바다님. 네, 반가워요. 그래요, 그래요. 네, 장현숙님도 오셨구나. 이창준님도 오시고. 아이고, 이창준님 반갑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부정적인 행동을 하는 것, 그리고 또 외부적으로 나는 긍정적이고 긍정적인 행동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바깥에서 일어나는 현상으로 인해서 내가 괴로움을 겪는 원인은, 그 원인은 악업에서 일어나는데 그 악업의 첫 번째 단계가 바로 살아있는 중생을 죽이거나 괴롭히는 직접적인 행위나 간접적인 행위에서부터 시작이 되더라는 것이죠. 이 첫 번째의 행위인 살생이나 중생을 괴롭히는 행위, 이것에 의해서 두 번째 단계의 이제 악업을 하게 되더라는 얘기죠. 두 번째 단계의 악업. 그게 뭐냐면 바로 이제 살생과 괴롭히는 것은 습관이 돼가지고 지속하고 있고, 거기에 이제 도둑질, 부적절한 짝짓기, 거짓말, 이간질, 사나운 말, 꾸며대거나 간사한 말, 그 다음에 욕심, 시기, 질투, 원한으로 미워하고 화내는 것, 또 단순하고 어리석어져 가지고 지혜가 없고 잘못된 견해를 갖는 것. 이제 이게 10악업에 속하죠. 이걸 보면은 이 10악업을 저지르게 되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 원인은 살생, 중생을 죽이는 살생과 괴롭힘. 그것의 원인에 의해서, 그것의 원인에 의해서 다시 또 살생과 괴롭히는 습관이 만들어지고, 그걸로 인한 원인에 의해서 이제 10악업을 저지른다는 얘기죠. 그 10악업을 저지른 그 2차 악업에 의해서 이제 내 삶에, 내 마음작용의 부정적인 마음, 그리고 행동, 그리고 외부적인 현상이 일어나더라는 얘기죠. 나를 괴롭히는 현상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표로 단순하게 표현을 했는데, 이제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선업이죠. 근본 선업은 이제 자비실천 방생이고, 이걸로 인해서 2차 선업작용이 일어나죠. 그게 10선업이고, 이 10선업에 의해서 이제 행복한 원인을 만들게 된다는 것인데, 제가 이제 여기서 비중을 좀 많이 둔 거는 악업의 현상을 비중을 많이 뒀어요. 어차피 좋은 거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이제 행복하게 잘 사는데 굳이 막 따져서 들어갈 필요는 없으니까. 그래서 악업 중심으로 제가 설명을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 여러분들이 살면서 이제 살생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직접적인 살생도 있고 간접적인 살생도 있어요. 아무튼 살생이라는 걸 해요. 그것이 어떻게 10악업의 나에게 작용을 일으키는가. 그것을 어제 이제 그 한경수님의 질문 속에 사실은 그런 어떤 내용이 있었거든요. 그게 뭐였냐면, 이제 한경수님의 지인이, 남편분이 부적절한 관계를 갖고 사는데, 즉 사음을 하고 사는데 바람을 폈어요. 바람을 핀 남편하고 또 <laughs> 미워하면서도 한 방에서 이제 이렇게 지내면서 살더라. 나는 그거를 이해를 못하겠다라는 그런 이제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어떤 현상이냐면, 근본 악업인 이 살생 부분, 어떠한 중생을 죽이거나 괴롭히는 행위, 그것에 의한 현상으로 그 배우자가 바람을 피고, 또 그 바람을 핀 배우자와 또 아무렇지도 않은 척하면서 사는 그 업을 받게 된다라는 얘기죠. 근데 그러한 현상을 일으키는 것이 어떤 대상이 없는 살생이나 괴롭힘이 아니라 일정한 대상이 있더라는 것이죠. 즉, 배우자가 바람을 피게 하는, 그 어떠한 중생을 죽인 거예요. 그 인연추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쥐를 죽였을 때는 어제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 쥐를 죽이게 되면, 주색 잡기를 하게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쥐를 죽였어요. 그러면 그 쥐를 죽인 업에 의해서 내 머릿속에서 술을 좋아하게 되고, 또, 이제 전 남성이니까 바람을 피게 되고, 여성을 만나가지고 바람을 피게 되고, 그 다음에 잡기죠. 취미를 갖더라도 좀 좋지 않는 취미 같은 걸 갖게 되고, 즉 노름 같은 거, 뭐 카드를 한다든가 <laughs> 고스톱을 한다든가, 저희 그 강원도 강릉인가 어디 태백인가에 있는 카지노에 간다든가, 그런 식으로 쥐를 살생한 그 업에 의해서 내 머릿속에서 주색 잡기에 유혹에 빠지는 마음작용이 일어나고, 거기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고자 하는 욕구가 일어나고 행위를 하게 된다는 얘기죠. 뿐만 아니라 그 주색 잡기에 해당하는 외부적 유혹이 일어나요. 즉 내 머릿속에서 여자를 밝히고 바람을 피고 싶은데 대상이 없으면, 나를 유혹하는 여자가 없으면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쥐를 죽인 업에 의해서 쥐를 죽인 작용에 의해서 그 쥐와 연결된 어떤 여자가 나를 유혹을 한다는 얘기죠. 그 유혹을 하는데 쥐를 죽인 업에 의해서 또한 그 유혹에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런 작용을 일으킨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뱀을 죽였어요. 뱀을 죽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거짓말을 하게 돼 있어요. 두 말을 해. 한 입 가지고 두 말을 해요. 뱀을 죽인 업에 의해서 나도 모르게 자꾸 거짓말을 하고, 나도 모르게 자꾸 욕심을 내요. 욕심. 그리고 나도 모르게 항상 급한 마음이 이 용수숨을 쳐요.
그리고 또 어떤 유혹이냐면 나를 어두운 길로 이끄는 유혹이 일어나요. 어떤 유혹이 일어나냐면은 어떠한 그 직장을 잘 다니고 있는데 한 건 크게 할 수 있는 유혹 같은 게 자꾸 이제 나타나죠. 그럼 그거에 유혹에 빠져들게 돼 있어요. 뱀을 죽인 그 과보의 현상으로 안팎으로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거기에 빠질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얘기죠. 아무리 이성적으로 내가 똑똑하고 지혜로워서 잘 판단해서 행동을 하려고 해도 나도 모르게 한다는 얘기죠. 즉 이런 말이 있죠. 술 먹은 사람들이 필름이 끊겼다고 그러죠. 필름이 끊겨가지고 실수를 했다. 또 평소에 매우 바른 행동을 하는 사람이 어떤 실수를 했을 때 흔히 하는 말이 있어요. 뭐에 씌어가지고 내가 그런 판단을 했고 그런 행동을 해서 실수를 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건 실수가 아니에요. 제가 인과응보 현상을 지금까지 관찰해보면 실수라는 건 없어요. 인과응보 현상이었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똑똑하게 판단을 하고 이성적으로 판단을 해도 그 살생업에 의해서 작용하는 것을 막을 수가 없더라는 것이죠. 막지를 못하더라. 네. 예를 들어서 사마귀를 죽였어요. 여러분 중에 어떤 분이 사마귀를 죽였어. 그러면 그 사마귀를 죽인 걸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내 배우자 어떤 이제 남녀 이성 간에 사랑을 했을 때 그 이성이 이성한테 정말이지 순수하게 진실로 사랑을 하는데 나를 이용해 가지고 나의 모든 것을 간을 빼먹는 여자 또는 간을 빼먹는 남자를 만나게 돼요. 근데 그걸 다 알아. 저 여자가 저 남자가 내 간을 빼먹을 거야. 예. 알면서도 당하게 돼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 인과응보에 의해서 그렇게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또 사악한 어떤 동물이나 중생을 죽이게 되면 내가 사악해져요. 첫째, 내 마음이 사악해져. 내 마음이 사악해지고 또 더 사악한 외부적 인연을 만나가지고 또 더 사악한 길로 들어가게 돼가지고 온갖 고통을 받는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이것을 이제 역으로 하면 내가 사악한 종류의 중생을 살리게 되면 사악한 마음이 없어져요. 내가. 내 마음속에 사악한 마음이 없어지고 사악한 자가 유혹을 할 수가 없게 돼요. 근데 사악한 중생을 죽이면 사악한 내 마음이 만들어지고 사악하게 행동을 하게 하고 사악한 존재가 나를 유혹하고 거기에 다 걸려들게 돼 있더라는 것이죠.
지금 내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어때요? 뭐가 나와요? 불교에서 <laughs> 스님들이 많이 법문에 얘기하는 거 나오죠. 그게 뭐예요? 무아. 무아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나라고 내 생각이라고 하고 있고 내 행동, 내가 생각한 판단으로 행동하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내가 인과응보로 얘기를 하고 있는 내용을 보면 내 생각 없고 내 행동이 없잖아요. 무아잖아요. 연기적으로 내가 생각하고 있고 연기적으로 내가 행동하고 있고, 그러니까 인과연기와 인과응보의 현상, 즉 무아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인지를 지금 세밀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주 세밀하게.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를 자꾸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거든요. 자식을, 그러니까 개를 키워서 이제 강아지를 분양을 한다. 고양이를 키워서 이제 고양이 새끼들을 분양을 해요. 그러면 고양이 애미한테 동의서를 받아가지고 <laughs> 분양하진 않잖아요. 예, 개 애미한테 분양 동의서를 받아가지고 하지도 않아. 의사를 묻지도 않는다 이거예요. 예. 그러면서 강아지들 다 분양을 해버려요. 그러면 그 개 애미 입장에서, 개 애미와 강아지들 입장에서는 본인의 의사와는 관계없이 생이별을 당하는 거거든요. 강제로. 그거에 대한 이제 업을 받게 돼 있다라는 얘기죠. 그걸로 인해서 나 자신도 모르게 내 자식을 멀리 떠나보내게 되고 내 자식과 자주 연락하지 못하는, 연락이 안 되는, 자식도 연락 않고 나도 연락을 안 하고 또 하고 싶어도 이상하게 안 해지고 하는 그런 과보가 일어난다는 얘기죠. 내 판단이라고 생각하지만 내 판단이 아니고 연기적 현상의 판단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 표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이거를 말씀을 드린 이유가 아마 이런 식으로 인과응보나 인과연기를 설명 들어본 적이 없을 거예요. 근데 왜 우리가 불교의 인과연기와 인과응보를 공부해요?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지혜를 얻기 위함이잖아요.
그러면 불교 경전에 나와 있는 거는 삶의 참고서예요. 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중생들이 살아가는 세계를 원리, 공식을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럼 그 공식에 입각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 속에서 일어나는 현상들, 나의 마음의 움직임, 나의 행동의 상황들, 바깥에서 일어나는 현상들, 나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좀 세밀하게 알아서 내가 지금 괴로운 상황에 처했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괴롭지 않고 행복한 방향으로 틀기 위해서 배우는 거 아닙니까? 그러려면 이렇게 세부적으로 내가 왜 감기에 걸렸을까? 내가 왜 잠을 못 자고 마음이 심란할까? 아니면 내가 왜 이렇게 아무 이유 없이 쓸쓸하고 외롭고 우울할까? 네. 그리고 나는 참 그래도 욕심 안 부리고 그냥 뭐랄까 소박하게 인생을 살면서 잔잔하게 살기를 바라고 큰 모험하고 싶지도 않는데 이상하게 휘말려 가지고 그나마 좀 모아놓은 재산이 한순간에 다 사기 당해버렸을까? 그 사기당한 원인을 인과응보나 불교의 어떤 불교적으로 배운 것을 활용을 해서 알아야 할 거 아니에요. 그 인과응보로 관찰을 해서 자꾸 원리를 알아야죠. 세부적인 원리를. 그러려면 이렇게 좀 아셔야 돼. 우리가 십악업의 원인에 의해서 괴로운 상황에 빠진 원인은 식악업 전에 중생들을 죽이고 괴롭힌 과보의 현상으로 십악업이 일어나고, 십악업의 현상으로 나는 그러지 않으려고 했는데 나도 모르게 어쩔 수 없이 휩쓸려 버렸다라는 그 괴로운 상황에 빠지지 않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오늘은 그거를 좀 <laughs> 말씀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laughs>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예, 여러분들 제발 좀 불교 교리 경전을 보고 또 법문을 들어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응용을 하셔야 돼요. 응용을 안 하면 그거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뭐 저처럼 스님도 아니고 불교대학교 교수님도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생활에 정말이지 필요할 수 있도록 응용을 해서 원리적으로 관찰도 하시고 그걸 또 실제 실천을 하셔가지고 여러분의 삶의 질을 바꿔야죠. 예.
설사 어떤 깨달음을 구하는 방향으로 이 불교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 이렇게 세밀한 부분을 좀 관찰을 해서 원리적으로 관찰을 해야만이 연기를 보고 인과응보를 볼 거 아닙니까? 이 연기를 보고 인과응보를 봐야 고성제를 보거든요. 그냥 말로만 사고팔고 그거 알아가지고는 고성제를 본다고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이 원리를 좀 응용을 해보시라고 좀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네, 그래요.